안녕하세요.
가야 된다.
손님.
계속 담지 내 담는데 이제
이거 쑥떡 하는 방법.
나는 어디 갈래? 안 담나. 안 보이지.
이, 이 쑥떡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거 그거죠?
<laughs> 말할 것 같으면 뭐라 할 거고.
음? 까만 찹쌀이라 했나? 흑미 찹쌀에 쑥을 넣고 사, 아, 섞어가지고 흑미
흠이하고 찹쌀하고 섞어가지고. 아, 그 해, 찹쌀해도 되고.
찹쌀만 해도 되고, 음.
예.
그래가지고 이거 콩고물을 맨날 했는데 이거는 팥고물로.
예, 이거는 파, 이거는 콩 그거 먹고, 이 계피화산기다.
계피 아삭 콩? 콩도 좀 다른 건가 봐.
콩. 예, 예. 이, 이 집 해도록 하면 해도.
음, 아유, 이 콩, 난, 여, 이 콩, 콩이 너무 이, 이쁘네. 음, 음,
이거 먹어도 되는데.
이 된다, 한다. 요, 요, 있고, 요, 있고.
어, 됐어. 이렇게, 이런 방법으로 떡을 해도 되고, 좋다.
이 집 왔어.
이 금방 냉동실 안 해요.
좋은 방법을 가르쳐줘요.
예.
예. 그리고 냉장고에 바로, 냉동실에 바로 넣어야지.
예.
쉬, 쉬니까 먹을 때 바로 꺼내서 먹고.
한 바로 꺼내 먹으면.
어.
다 맛있어요.
근데 이게 안 질리네요.
예?
콩고물 떡은 질린데
어, 어.
콩은 이제 우리 그 단백질이 있으니까 잘 질려요.
먹어보니까 어, 안 질리고. 아, 이것도 콩고물 단백질 있지 않나?
있, 있다.
그래?
예.
이거는 또 수입콩이고요.
어, 그 빨간 거, 그,
이거 우리 예,
아, 뭐, 파.
음,
빨간 거 껍질
예.
예, 그거 이- 맛있는 거.
고기가 나와요.
그 식자재로 가니까 이- 있는 것 같더라. 식자재 마트 가니까.
이 집 해도록 하면 요렇게 해줘.
아, 전라도에서는 떡, 쑥떡도 하는 방법을 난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.
예. 어.
그래가지고 내가 이거, 이거를 영- 찍었는데. 전라도에서는 어떻게 하냐면, 쑥, 쑥, 쑥하고 찹쌀하고 이게 똑같이 하는데, 콩고물을 그냥 주고, 안 묻혀주고, 따로 주고, 저, 저기, 그거 우리 한 개씩 포장하잖아요. 일회용 팩에. 우리, 우리 백설기 같은 거 포장해달라면 포장해주잖아.
왜 달라? 예.
그 쑥, 쑥을 동글동글하게 이만하게 한 개씩 포장해갖고 주는 거예요. 그냥 찢어가지고, 음, 찢어갖고 먹어.
그래, 그, 그래 하면, 그래 하면 비싸.
어, 그래, 아, 한 대 아무것도 안 가져갔는데 이만 오천 원인데.
그래. 그래 한다고.
괜찮던데?
응?
괜찮던데?
그래, 그래 한다고.
아, 그래. 이만 오천 원 해요.
어, 이거 그만해도 되겠나?
이거는, 이거는 한 대 얼만데? 이것도,
우리가 쑥도 오고, 살도 가져오고, 상마.
어, 어. 싹만, 에이, 그건 얼마 안 들었겠네.
응, 이
다섯 한 개 더 하면 된다.
싹은 한
상금 하면 되겠나?
어, 어.
만 오천 원.
이거는 만 팔천 원.
예.
쌍은 만 팔천 원.
예, 우리 콩하고, 아니, 쑥하고, 쑥하고,
고물하고 됐나?
살하고 가와가지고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쑥하고, 쑥도 가져오고, 콩도 가져오고, 어, 콩 안 가지고, 쌀만 가지고.
아니, 콩은 안 가오고, 쑥하고 살만 가오가.
이걸 그러면 어, 몇 개 생겼고
그 세 등분 해라.
만 팔천 원이야.
오기하고 네 등분에 이렇게 한 가지 말고.
오기하고 우리하고 나하고. 어. 한 가지는 조금 주고 우리.
이거 봐. 이거는 무슨 떡이래? 시루떡. 와, 오늘 뭔 날인가 봐. 시루떡이다. 난리 났다. 우리 친구가 떡집 하는데 맨날 이렇게, 이렇게 고생하겠네. 쑥떡 하는 거 찍어보고 싶은데 이제 이만 상추 뜯으러 가야 돼서 이만 갑니다.